안녕하세요. 출애굽기 27장 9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Make a courtyard for the tabernacle.
만들라고 하셨는데요. A courtyard, 마당 뜰이 되겠죠. 장막, 성막을 위한 뜰을 만들렴. 그 다음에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The south side shall be 100 cubits long, and is to have curtains of finely twisted linen, with 20 posts and 20 bronze bases, and with silver hooks and bands on the posts.
남쪽 측면은요, 사이즈가 어떻게 됩니까? 100 cubits long, 길이가 100 규빗 45m 정도 되는 거죠. 그리고 is to have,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뭘 가지고 있습니까? 휘장들, 커튼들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재료가 이렇게까지 끊어서 finely twisted linen, 곱게 꼬아진 아마로 만들어진 커튼들을 가지고 있어야 하며, 그 다음에 이것도 부가 설명되겠죠. With 20 posts, 20개의 기둥들, 그 다음에 20개의 bronze bases, 청동 받침, 그리고 또 뭘 갖고 있습니까? 여기까지 길게 끊어서 그 기둥들 위에는 은 갈고리와 은, 이것도 은이 되겠죠? 은 끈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 끈이나 띠, 그죠? 그래서 기둥들 위에는 은 갈고리와 그리고 끈, 띠가 있어야 한다라고 하셨고요. 북쪽은요?
The north side shall also be 100 cubits long, and is to have curtains with 20 posts and 20 bronze bases, and with silver hooks and bands on the posts.
똑같네요. 그 다음에 북쪽 측면은 shall also be 100 cubits long 해서 100 규빗 길이여야 하고, 그 다음에 커튼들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뭐 요거는 요 표현은 없네요. 여기는 뭡니까? 예, finely twisted linen 요 표현은 없는데 뭐 동일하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20개의 기둥들, 그 다음에 20개의 청동 bases 받침이 있어야 되며, 또한 뭐가 있어야 됩니까? 기둥들 위에는 은 갈고리들과 끈, 띠들이 있어야 한다라고 해놓고요. 그 다음에 서쪽을 보도록 하죠.
The west end of the courtyard shall be 50 cubits wide, and have curtains with 10 posts and 10 bases. On the east end toward the sunrise, the courtyard shall also be 50 cubits wide.
그리고요, 서쪽, 마당의 서쪽 끝에는, 근데 요거는 이제 end는 일전에도 봤지만 보통 요런 구조가 됐을 때 요쪽 측면을 and를 붙여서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면요.
마당의 서쪽은요, 50규빗 넓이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커튼을 갖고 있어야 되고, 또한 10개의 기둥들과 10개의 베이스, 받침이 있어야 된다. 또 그리고 똑같이 동쪽 측면에 대해서는, 그리고 부가 설명 toward the sunrise, 해가 뜨는 쪽 서동쪽에는 어떻습니까? The courtyard shall also be 50 cubits wide 했습니다. 그래서 마당은 뜰은 50규빗 넓이가 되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뭐 어렵진 않습니다. 그죠? 이렇게 성막이 있으면 이쪽은 100규빗이고 이쪽은 50규빗 되는데 요 가운데는 이제 성막이 있고 바깥은 뜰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이쪽에는 문이 있고 이쪽에도 성막 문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Curtains 15 cubits long are to be on one side of the entrance, with 3 posts and 3 bases. And curtains 15 cubits long are to be on the other side, with 3 posts and 3 bases.
봅시다. 그래서 커튼 해놓는데 요거는 요렇게까지 끊어서 여기 이제 명사를 후치 수식하는 겁니다. 바로 맞붙어서. 그런데 커튼인데 어떤 커튼이냐면 15규빗 길이의 커튼들이 are to be on one side of the entrance 했으니까 입구의 한 측면에는 15규빗 길이의 이 커튼들이 있어야 한다라고 해놓고 부가적으로 세 개의 기둥들과 그리고 세 개의 받침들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렇게까지 끊어서 이게 주어 부분인데 15규빗 길이의 커튼들이 are to be on the other side, 다른 쪽 측면에 있어야 하고, 그리고 또한 똑같이 세 개의 기둥들과 세 개의 받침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요쪽 이게 동쪽 요쪽 부분이 입구가 되겠는데 여기에 요 부분이 이제 15규빗, 요 부분이 15규빗 해놓고 세 개의 기둥이 맞죠? 세 개의, 그죠? 세 개의 기둥들이 있어야 되고 세 개의 받침, 계속 요 가운데가 이제 들어가는 출입문이 되겠죠. 자, 그래서 16절부터 보시면
For the entrance to the courtyard, provide a curtain 20 cubits long, of blue, purple, and scarlet yarn and finely twisted linen, the work of an embroiderer, with 4 posts and 4 bases. All the posts around the courtyard are to have silver bands and hooks and bronze bases. The courtyard shall be 100 cubits long and 50 cubits wide, with curtains of finely twisted linen 5 cubits high, and with bronze bases.
봅시다. 입구인데 어떤 입구입니까? 마당의 입구를 위해서 제공하렴 커튼을 제공하는데 그 커튼은 20규빗 길이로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blue, purple and scarlet yarn and twisted linen and fine twisted linen 했으니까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그리고 곱게 꼬아진 아마로 만들어진 20규빗 길이의 커튼이고요. 또 부가돼서 설명하기를 The work of an embroiderer, 수놓는 자들이 만든, 수놓는 사람들이 작업, 수놓는 사람들의 작업인. 그리고 또 뭘 갖고 있습니까? With four posts, four posts and four bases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개의 기둥들, 그 다음에 네 개의 받침. 예, 그래서 역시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이 15규빗, 15규빗 되고요. 들어가는 실제 입구는 몇 규빗 됩니까? 예, 3, 예, 아, 예. 여기가 20규빗 되는 거죠. 15, 15, 20 해서 전체가 30규빗이 되고요. 여기는 기둥이 몇 개입니까? 예, 4개가 기둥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커튼이 물론 드리워져야 되는데, 아, 예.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그 다음에 곱게 짜여진 아마로, 그리고 거기에는 이제 수놓는 사람들의 작업을 해야 되고요. 4개의 기둥, 4개의 받침. 자, 그리고 나서요, 모든 기둥들인데 어떤 기둥들입니까? Around the courtyard, 그 마당 주위의 모든 기둥들은요, 갖고 있어야 됩니다. Have a silver bench and hooks and bronze bases. 그래서 은띠와 갈고리들 그리고 청동 받침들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the courtyard, 그 마당은요, shall be a 100 cubits long, 길이가 100규빗 되고요. and 50 cubit wide, 넓이는 50규빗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부가적으로 뭘 갖고 있어야 됩니까? 여기까지 쭉 해가지고 curtains of finely twisted linen 5 cubits high. 그래서 5규빗 높이의 이제 곱게 짜여진 아마로 만들어진 커튼들로 둘러 있어야 되고, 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청동 받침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19절부터 볼까요?
All the other articles used in the service of the tabernacle, whatever their function, including all the tent pegs for it and those for the courtyard, are to be of bronze. Command the Israelites to bring you clear oil of pressed olives for the light, so that the lamps may be kept burning. In the tent of meeting, outside the curtain that is in front of the testimony, Aaron and his sons are to keep the lamps burning before the Lord from evening till morning.
자, 여기까지 모든 다른 articles 했으니까요. article은 이제 물품들 되겠죠. 물품들. 그러니까 모든 다른 물품들 했는데 이렇게까지 해서 후치 수식되어 가지고요. Used in the service of the tabernacle 했으니까 성막의 이 섬김, 성막의 봉사에 사용되어지는 모든 다른 물품들은 해놓고 조금 더 설명되어 있는데요. Whatever their function, 그들의 기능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렇게 including all the tent pegs for it and those for the courtyard 했으니까요. 포함하여, 뭘 포함합니까? 모든 장막의 그 말뚝들, 그것을 위한, 그러니까 요 it은 뭐가 되겠습니까? Tabernacle, 그러니까 성막을 위한 말, 그, 저기, 아, 예, 성막을 위한 이 장막 말뚝들, 모든 장막, <laughs> 버벅대네요. 자, 성막 또 한 일종의 이제 장막이니까요. 휘장이니까요. 장막을 위한 이 장막 말뚝, 모든 장막 <laughs> 말뚝들과 그 다음에 이 뜰을 위한 요 those는 이제 the tent pegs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성막을 위한 말뚝들이건 그 다음에 뜰을 위한 말뚝들인 건 모든 그런 말뚝들을 포함해서 그들의 기능이 무엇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성막의 용도, 성막의 섬김에 사용되어지는 모든 다른 물품들은 여기 이제 제한이 아주 길게 되었네요. 그래, 그 모든 물품들은 are to be of bronze 했으니까 청동으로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하셨고요. Command the Israelite, 이스라엘 백성 족속들에게 명령하여라. 뭘 명령합니까? To bring you a clear oil of pressed olives for the light so that the lamps may be kept burning 했으니까요.
가져오라고 명령을 하는데 너에게 가져오는데 뭘 가져옵니까? 여기에 목적어 되겠죠. 깨끗한 기름. 근데 깨끗한 기름, 어떠한 기름? 예, 압착된 올리브로부터 만들어진 깨끗한 기름을 너에게 가져오도록 command, 명령하라고 하셨는데요. 이유가 뭡니까? For the light, 등불, 빛을 위해서 가져와 했는데 왜? So that the lamps may be kept burning 했으니까요. 등불들이 may be kept burning, 불타질 수 있도록, kept burning 계속해서 불타질 수 있도록, so that 하기 위해서 빛을 위한, 등불을 위한 올리브, 그 압착된 올리브로부터 만들어진 깨끗한 기름을 너에게 가져오도록 명령하라 라고 하셨고요. 그 다음에 만남의 장막이라고 했는데 만남의 장막 안, 만남의 장막 안, 이거 이렇게 성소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성소 안 해놓고 부가적으로 outside the curtain that is in front of the testimony 했으니까 그 증거, 증언의 전면 안에 있는 커튼의 바깥쪽, 그리고 만남의 장막 안에 라고 하셨는데 뭐 이렇게 말은 어렵지만 그림 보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게 이제 마당 그 이제 커튼들로 이렇게 둘러싸여진 이쪽이 문인 거고요. 이 안에 성막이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있는데 이 가운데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커튼이 드리워져 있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성막, 즉 그 만남의 장막 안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커튼, 그죠? 증거의 여기가 the 증거궤라고 할 수 있는데 요거를 그냥 괴자는 안 들어가고 the 증언, 증거 이렇게 the를 붙여서 이제 표현했고요. 그래서 요 안쪽 앞에 있는 이 증거궤 안쪽 앞에 있는 커튼 앞이라고 하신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되는 거죠. 요 부분에, 그래서 부분에 Aaron and his sons are to keep the lamps burning before the Lord from evening till morning. 저녁으로부터 아침까지. 이 표현 특이하네요. 아침부터 저녁까지가 아니라 저녁부터 아침에 이르기까지 야훼 앞에 그 등불들이 burning 되도록, 불타도록, 예, 불타 계속, 그러니까 계속 불탈 수 있도록 keep하면, keep the lamps burning 하면 계속 불타도록 이제 하는 거죠. 계속 불타도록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해야 한다. 불탈 수 있도록, 그러니까 등불이 켜져 있도록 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 절이 되겠네요.
This is to be a lasting ordinance among the Israelites for the generations to come.
이것은 be a lasting, 그러니까 영원한 규례, 이제 명령인데 among the Israelites for the generation to come, 다가오는 모든 세대들 동안 이스라엘 가운데에 영원한 규례가 될 것이다. 자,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